컬러 코디만 잘해도 옷 잘 입는 소리 들을 수 있어요. 그만큼 컬러가 중요한데요. 오늘은 우리가 요즘 많이 입는 컬러를 중심으로 어떤 코디가 예쁜지 또 별로인지 같이 볼게요. 기본 컬러를 제외하고 전 세계인이 가장 많이 입는 컬러가 블루예요. 연한 블루에 화이트 조합 어때요? 네, 예뻐요. 벨트, 신발, 가방을 블랙으로 통일했는데 근사하죠. 색감이 좀 더 있는 라이트 블루의 화이트는 어떤가요? 이것도 오케이, 그죠? 가방은 베이지, 신발은 블랙으로 좀 더 센스 있는 코디입니다. 그럼 좀 더 진한 블루의 화이트는 어때요? 이것도 괜찮죠? 벨트와 가방은 블랙, 신발은 브라운으로 이 언니도 옷 좀 입네요. 어떤 톤의 블루든 화이트와 잘 어울린다는 거 확인했고요. 연한 블루와 베이지는 어때요? 잘 어울리죠? 모자, 가방, 신발 모두 블랙이에요. 액세서리 컬러를 통일하면 쉽다는 거. 좀 더 진한 블루와 베이지는요? 예뻐요. 밝기가 비슷한 컬러들끼리는 잘 어울립니다. tone in tone 코디의 힘이고요. 이건 어떤가요? 좀 더 짙은 블루예요. 가방과 신발을 베이지와 tone on tone 코디한 것까지 나쁘지는 않은데 좀 아쉬워요. 왜냐하면 블루에 비해 베이지가 좀 밝아요. 이렇게 미묘하게 톤이 안 맞을 때는 벨트를 해보세요. 블랙 라인을 더해주면 블루와 베이지가 연결이 됩니다. 어때요? 좀 나아졌나요? 연한 블루와 그레이는 어떤가요? 블랙 벨트와 가방, 실버 슈즈까지 잘 어울립니다. 좀 더 진한 블루와 그레이도 톤이 비슷해서 잘 어울리죠. 블루가 grayish해서 더 잘 어울려요. 좀 진한 블루와 그레이는요? 괜찮죠? 그럼 얘는요? 나쁘지는 않은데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? 그쵸? 이유는 뭘까요? 블루와 그레이가 톤 차이가 꽤 나는 데다가 블루가 형광 기운이 있는 쿨한 블루예요. 반면에 그레이는 웜한 색감이고요. 웜은 웜끼리, 쿨은 쿨끼리 코디해야 쉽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좀 더 진한 블루와 차콜 그레이입니다. 어때요? 톤 차이가 줄고 웜 쿨이 아닌 중성적인 그레이라 괜찮아요. 연한 블루와 블랙입니다. 어때요? 네, 괜찮아요. 블루가 진해져도 블랙이랑 다 잘 어울립니다. 브라운 슈즈 센스 있는 선택이고요. 벨트, 가방, 신발은 모두 블랙, good choice입니다. 옷을 입었는데 뭔가 좀 어색하다 싶으면 벨트나 가방, 신발이 효과를 발휘할 수 있으니까 블랙이나 카멜 브라운 같은 기본 컬러로 더하고 빼면서 답을 찾아보세요. 이제 청바지 볼까요? 연한 블루의 연청 어때요?
예쁘죠? 톤이 비슷해서 잘 어울려요. 블루가 좀 짙어져도 연청이랑은 잘 어울려요. 왜냐? 같은 블루 계열이거든요. 블루와 청바지는 뭘 입어도 예쁘다. 이게 tone on tone의 힘입니다. 가이아 커버는 그린 가방을 들었는데 블루와 같은 톤이라 잘 어울리죠. 흰색 삼선이 있는 블랙 운동화도 good choice입니다. 중청의 연한 블루와 진한 블루 둘 다 잘 어울리죠. 블랙 액세서리들도 치트키고요. 진청에도 연한 블루와 진한 블루는 잘 어울려요. 카멜 브라운 가방 들어주면 옷 잘 입는 그녀가 됩니다. 블루와 브라운은 실패하기 어려운 조합이니까요. 이제 핑크로 가볼게요. 화이트의 연핑크 어때요? 네, 잘 어울리죠. 블랙 신발 좋은 선택이고요. 진한 핑크의 화이트는요? 잘 어울립니다. 골드 발레리나도 탁월한 선택이고요. 블랙 가방 들어주면 더 근사해져요. 연핑크의 베이지는요? 톤 차이가 약간 있지만 나쁘지 않아요. 둘 중 더 예쁜 코디는 네, 오른쪽이에요. 톤이 약간 애매하다 싶으면 블랙 벨트를 해보세요. 연핑크의 그레이는 어때요? 잘 어울립니다. 연한 핑크와 블랙은요? 페일한 핑크와 라이트 핑크 둘 다 잘 어울립니다. 연청의 핑크는 어떨까요? 페일한 핑크부터 브라이트한 핑크까지 다 잘 어울립니다. 그런데 셋 중 최고의 조합을 꼽으라면 저는 연핑크의 연청입니다. 톤을 정교하게 맞출수록 더 멋스러워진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. 연핑크의 중청은 어때요? 나쁘지는 않아요. 그쵸? 그런데 조금 더 진한 핑크와 중청은 어때요? 괜찮죠? 노란기가 있는 중청에 노란기가 도는 핑크라 더 잘 어울립니다. 블랙 신발도 good choice고요. 연핑크의 진청은 어떤가요? 그냥 뭐 so so. 톤 차이가 많이 나요. 톤을 맞춰주는 게 중요합니다. 톤은 명도와 채도를 합친 복합 개념인데 그냥 밝기로 이해해도 좋습니다. 이번 시즌 유난히 유행 중인 옐로우 가볼게요. 연노랑의 화이트, 진노랑까지 다 잘 어울리죠. 브라운 가방, 화이트 운동화 잘 어울리고요. 블랙 가방, 화이트가 배색된 블랙 운동화도 영리한 선택입니다. 벨트, 가방, 신발 모두 블랙으로 가면 가장 쉽고요. 노랑과 베이지는 어떨까요? 연노랑의 연베이지 잘 어울리죠. 그런데 벨트가 없었다면 좀 멀멀했을 거예요. 블랙 발레리나 플랫까지 좋은 선택입니다. 좀 더 진한 노랑의 진 베이지는요?
괜찮죠? 노랑이 진해지니까 베이지도 진해졌죠. 노랑에도 붉은기가 돌고 베이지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더 잘 어울립니다. 노랑의 면적이 넓으니까 이너나 가방, 신발은 블랙 같은 기본 컬러로 가면 좋습니다. 그렇다면 형광 기운의 선명한 노랑과 베이지는 어때요? 브라운 로퍼까지 아주 잘 어울립니다. 왜 잘 어울릴까요? 노랑과 베이지는 같은 계열이거든요. tone on tone 코디여서 어떤 톤끼리도 잘 어울립니다. 연노랑의 중간 톤 그레이는 어때요? 잘 어울리죠? 블랙 벨트를 해서 룩이 더 선명해졌어요. 라인스톤 발레리나 플랫도 치트키입니다. 조금 더 짙은 빈티지 옐로우의 진 그레이 역시 잘 어울리고요. 실버 그레이 백팩과 흰 양말에 블랙 로퍼, 블루 선글라스까지 역시 옷 잘 입는 나영님 짱입니다. 옐로우와 블랙 조합 볼까요? 연노랑부터 진노랑까지 다 잘 어울립니다. 벨트, 가방, 신발은 블랙으로 all kill 했네요. 좋습니다. 옐로우의 연청은요? Pale yellow의 연청 아주 잘 어울립니다. 톤 잘 맞았죠? 좀 더 진한 노랑의 연청은요? 아쉬워요. 밝기 맞춰주세요. 선명한 노랑의 중청 어때요? 완전 잘 어울리죠? 레트로한 무드가 느껴지는 정답 같은 조합입니다. 밝기를 맞춰주는 게 이렇게 중요합니다. 밝은 노랑의 진청은 어때요? 이것도 괜찮죠? 켄달 제너는 다크 브라운 가방과 벨트를 더해서 좀 더 자연스러운 컬러 조합을 만들었는데요. 역시 켄달 제너입니다. 왜 자연스럽냐고요? 브라운이 옐로우와는 tone on tone, 진청과는 tone in tone 코디거든요. 이번 시즌 트렌디한 레드 볼까요? 화이트의 레드는 예뻐요. 베이지의 레드도 네, 잘 어울립니다. 베이지가 진해져도 네, 잘 어울리고요. 블랙 벨트와 가방, 하얀 신발까지 완벽한 조합입니다. 다크 브라운 벨트와 신발, 브라운 가방 조합도 참고할 만합니다. 연 그레이, 진 그레이의 레드 잘 어울리고요. 블랙의 레드는 어때요? 잘 어울리죠? 그런데 레드와 블랙 조합은 강렬하고 답답해 보일 수 있는데 왼쪽은 하얀 단추가 답답함을 덜어주고요. 긴 바지가 아닌 반바지라서 덜 답답해요. 오른쪽은 카디건이 비치는 소재여서 답답하지 않고요. 이렇게 디테일이나 소재에도 신경 써보세요. 연청의 레드는 어때요? 네, 잘 어울리는 조합이에요. 중청의 레드는요? 레트로한 느낌으로 스타일리시합니다. 브라운과 화이트 조합의 로퍼도 예쁘고요. 가방과 신발을 블랙으로 통일해도 좋습니다. 그렇다면 진청의 레드는 어떤가요? 네, 물론 잘 어울립니다.
이제 라벤더 한번 볼까요? 화이트의 라벤더 어때요? 조금 진한 라벤더까지 잘 어울리죠? 베이지의 라벤더는요? 네, 잘 어울려요. 컬러의 밝기가 비슷한 tone in tone 코디죠? 신발은 블랙으로 꾹 눌러주었네요. 블랙에도 라벤더는 잘 어울립니다. 연청의 라벤더, 연하든 진하든 잘 어울리네요. 그쵸? 중청에는요? 중청에도 good입니다. 진청의 라벤더, 네, 역시 잘 어울려요. 데님의 블루와 라벤더는 빨주노초 파남보, 남보, 이웃하는 컬러라는 특성상 잘 어울립니다. 네, 오늘 컬러 코디 어떠셨어요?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컬러 코디 어려워하는 분들에게 공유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기본 컬러만으로 예쁘게 코디하는 법 궁금하시다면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준비해 볼게요. 감사합니다.